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예, 사랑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두 가지 소식을 준비해 왔습니다. 아, 미 경제 전문지 배런스에서 예, 삼성전자가 상당히 예, 수혜 볼 수 있다라는 소식을 좀 준비를 했고요. 자, 그 전에 여러분 SK하이닉스 이야기를 오늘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제가 안 하려고 했는데 오늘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SK하이닉스가 어떤 소식이 있는지 제가 뉴스 제목을 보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썰 좀 풀어 드릴게요. 자, 일단 연합뉴스에서 나온 소식이고요. 자, SK하이닉스 운영자금 조달 교환사채를 발행했어요. 예, 이조 이천억 원 확정. 교환사채가 뭔지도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주가가 갭을 하락을 했죠. 예, 보시면 갭을 하락했는데 재밌는 건 여러분 밑꼬리를 이렇게 싹 달았어요. 밑꼬리를. 물론 아직 장 마감한 건 아닙니다만은, 자, 밑꼬리를 달면서 이렇게 하고, 또 여러분 거래량 보십시오. 거래량. 예, 거래량도 엄청나게 터졌죠. 그래서 지금 SK하이닉스는 이렇게 거래량 터지면서 밑꼬리를 단다. 예, 악재가 터졌지만 제가 왜 이걸 보여드리냐면 뭐 교환사채 발행 뭐 그것도 있지만 악재가 어떻게 보면 악재가 터졌는데 거래량도 터지면서 예, 요 가격대에서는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예, SK하이닉스, 그러니까 반도체에 대해서 예, 아직 어, 기대가 더 크다. 예, 악재가 터졌지만 기대가 더 크다. 아, 이 시점에서는 사는 게 맞다 하는 매수세가 강하다. 물론 삼성전자는 플러스지만 요, 요런 거, 요, 요런 상황. 그래서 지금 어, SK하이닉스가 여러분 돈이 없어요. 물론 <laughs> 삼성전자도 지금 좀 그런 게 마찬가지지만 어쨌든 삼성전자는 지금 어쨌든 흑자 아닙니까? 근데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 사분기에도 거의 조 단위로 적자가 났고 사 분기 영업 손실이 얼마, 아, 일조 팔천억인가 한 이조 가까이 제 기억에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 일 분기에도 수조 원의 적자가 유력한 상황이거든요. 여기는 또 이자까지 많이 나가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SK하이닉스가 어, 이렇게 해외 교환사채 발행 금액을 이조 이천 정확하게 삼백칠십칠억 원으로 확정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교환사채 발행 규모를 일조 구천억 정도로 공시를 했으나 조금 더 예, 늘어난 금액으로 발행을 했어요. 그래서 음, 교환 가, 가액은 어, 전날 SK하이닉스 종가 팔만 칠천이백 원에 백이십칠 점 오 퍼센트인 십일만 천백팔십 원이죠. 그래서 이 사채 표면 이자율하고 만기 이자율을 각각 한 연 일 점 칠오 퍼센트 이렇게 해서 요 금액으로 했습니다. 교환 사채는 여러분 싱가포르 증권거래소에 상장이 됩니다. 어, 뭐 지금 SK하이닉스 측 보도자료를 보니까 뭐 교환 사채를 통해서 조달한 자금은 원재료 구매 등 자사 운영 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이다 이렇게 밝혔는데, 안타까운 건 뭐냐면 운영 자금이 없다. 계속 이렇게 지금 SK하이닉스에서 사채를 발행하고 있다라는 거. 그거에 비교하면 우리가 예, 삼성전자 푸근하지 않습니까? 자, 참, 참, 어, 교환사채가 뭐냐면, 교환사채는 어, 투자자가 보유한 채권을 일정 기간 후에 발행사가 보유한 다른 회사 주식으로 교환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사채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물론 SK하이닉스 지금 이런 상황이지만 이렇게 밑꼬리 달면서 한다는 거, 예, 지금 마지막이다, 악재의 마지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외신이죠. 미국 경제 전문지입니다. 배런스라고. 자, 여기에서 예, 어, 어디를 인용을 했냐면 영국의 기술 미디어 통신 전문의 전문 시장조사업체예요. 시장조사업체의 보고서를 인용을 하면서 이번에 어, 중국의 마이크론 규제, 중국 이번에 마이크론 규제를 했는데, 아, 한국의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가 수혜를 볼 수도 있다. 이게 여러분, 제가 왜 이 소식을 전달을 드리냐면, 국내 뉴스는 대부분 어, 어떤 뉴스가 많냐면 어, 좀 부정적인 뉴스가 많은데, 요거는 좀 다른 각도로 해석을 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께 전달을 어, 좀 드립니다. 어쨌든 이 중국이 미국의 메모리 반도체 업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규제에 나선 것과 관련해서 한국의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가 수혜를 볼 수 있다, 이렇게 전망이 나왔고요. 어, 이 영국의 시장조사 업체인 뉴 스트리트 리서치입니다. 여기에서는 중국의 이번 마이크론 규제가 미국과 반도체 전쟁에서의 첫 반격이다. 예, 중국의 첫 반격이 시작이 됐다. 가만히 있지만은 않는다. 이렇게 평가를 했고요. 중국은 어, 그렇지만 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한국 제조사들을 그 대체 메모리 칩, 칩 조달처로 삼을 수 있다. 예, 그래서 어, 마이크론은 때렸지만 예, 한국을 대체할 어, 마이크론을 대체하는 회사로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로 삼았다. 이렇게 평가를 내리고 있고요.
중국에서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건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 어, 시장조사업체 뉴 스트리트 리서치에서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미 경제 전문지 배런스에서 그대로 실었고요. 아, 또 재밌는 건 뭐냐면, 어, 중국이 이 그 리서치에서 중국이 미국산 무선통신 반도체에도 반격을 가할 수 있다. 무슨 말이냐면 마이크론 후속, 마이크론 다음 대타로, 다음 모델로 또 누구를 또 공격을 할 거냐면 퀄컴이 다음 규제 대상일 확률이 상당히 높다. 그 다음 타자까지도 예상을 했, 했더라고요. 그래서 퀄컴이 다음 규제 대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다만 이, 어, 이, 그 리서치 센터에서는 중국이 기타 이제 첨단 반도체에 규제를 가할 가능성은 상당히 낮게 보고 있습니다. 뭐 피씨 프로세서, 뭐 그래픽, 뭐 아날로그 반도체 등은 중국이 예, 대체 공급처를 찾기가 어렵기 때문에, 무슨 말이냐면 대체 공급처가 있는 쪽은 후리치는데, 예, 대체 공급처가 없는 쪽은 못 건든다. 다시 말해서 에스케이, 어, 마이크론은 후려쳐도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있기 때문에, 대체제가 있기 때문에 후려치는데 대체제가 없는 데는 못 건든다. 무슨 말이냐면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안 건든다는 거죠. 향후에도 그럴, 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중국의 규제가 이 또 한국 반도체 업체들에 보내는 일종의 이제 경고 메시지일 수도 있다, 이런 분석도 나왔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홍콩 쪽 제가 이야기인데요. 홍콩 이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에 따르면 반도체 시장 조사업체 이, 어, 이쪽, 이쪽에 어떤 제조 시설을 둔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에 있어 중국의 이번 규제는 미국의 조치를 따르지 말라는 경고 신호로 읽힐 수 있다. 이건 이제 어, 홍콩 쪽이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중국 쪽 언론이나 중국 쪽 내용을 좀, 내용을 좀 이제 많이 따른 거죠. 그렇게 여러분께 어, 돌아가고 있고요. 미국이 중국의 한 첨단 반도체 제조 장비 수출 규제를 동맹국들에 동참해 줄 것을 요구하는 가운데 한국은 이를 따르지 말라, 이렇게 이제 경고한 것이라는 설명인데, 음, 지금, 어, 마이크론의 제품에 이 사이버 문제가 있는 것으로 지금 이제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사실상, 어, 요 문제는 거의 뭐 밝혀질 가능성은 거의 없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어, 뭐 <laughs> 한번 좀 당해봐라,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것이기 때문에 향후에는 근데 규제가 그렇게 길게 연결되기는 힘들다, 이렇게 또 분석을 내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액션은 취해야, 취, 취해야 되는데 이렇게 액션을 취했지만 결국 나중에는 미국하고 중국하고 어느 정도 타협점을 찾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깨알 같은 정보 전달을 좀 해드렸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